안녕하세요, 모메이트입니다. 오늘은 당진 도비도항에 왔습니다. 곳곳에 캠핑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낚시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네요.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캠핑 오신 분들이 많네요. 저 멀리까지 길 따라 쭉 텐트가 가득합니다. 화장실은 다리를 건너야 합니다. 다리를 건너가 보겠습니다. 정면에 길 건너 보이는 건물이 화장실입니다. 다리를 건너오니 바로 앞에 있네요. 화장실 주변으로 상가들이 있는데 마트, 편의점도 보입니다. 사람은 많지만 경치도 좋고 한 번쯤은 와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